살랑살랑 부는 가을바람과 함께 옥빛 바다 옆을 달립니다. 풍차들이 길을 안내해주는 이곳은 제주에서도 바람이 많이 불기로 유명한 신창 해안도로. 대구 아가씨 김현지 씨가 해녀학교 가는 길입니다.
여보세요?
어, 딸 잘 있나?
아, 엄마 오랜만이야.
어, 그래, 니 요새 만나는 사람 없나?
만나는 사람, 다짜고짜 또 만나는 사람 물어요?
여기 가시나야 시집 좀 가라.
<laughs> 시집.
엄마는 그게 소원이라, 니 시집 가는 게. 네가 하고 싶은 일 몰라 하는 거 네.
해녀가 된다고 했을 때 반대했던 부모님. 하지만 현지 씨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집에 한번 와.
네, 어머니.
생기면. 그래.
네. 자면 잠들면 남자 생각이 나야 되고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그 사람 생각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생각보다는 그날 들어갔던 바다의 풍경하고 문어를 마주쳤으면 그 문어가 자꾸 아랑아랑거려요. 그 모습밖에 생각 안 나요.
사실 대구에서 일하면서 벌이도 나쁘지 않았는데 왜 갑자기 해녀가 된다고 했을까요? 지난 5월 해녀 학교에 정식으로 입학한 현지 씨. 단연 실력이 돋보이는 상군 견습생입니다. 해녀의 꿈은 현지 씨의 짧은 제주 여행에서 시작됐습니다.
3박 4일이라는 시간 동안 제주도를 구경하기 너무 짧은 것 같아가지고 티켓을 연장하다가 한 달 살이가 된 거죠.
한 달 살이 중 우연히 보게 된 제주 해녀 모습에 바다를 일터로 삼겠다 마음먹었습니다.
힘들죠, 해녀되기가. 육지에 의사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주도에서는. 한 마을에 해녀가 10명 있으면요, 10명이 다 마음에 이렇게 해녀 할머니들이 도장을 찍어주셔야지, 오케이 사인 해주셔야지 해녀 될 수 있어요.
해녀 학교 선생님은 30년 이상 물질을 한 해녀들입니다. 성실한 현지 씨는 그분들이 아끼는 제자 중 한 명입니다.
예, 큰 사이즈 없죠? 돌문어.
돌문어 있지.
큰 사이즈 있어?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은 현지 씨. 선생님들은 그 모습이 기특합니다.
새끼밖에 없죠? 성게.
성게 소라. 해삼은 들어가고.
산소 공급 장치 없이 숨을 참아야 하고 파도의 흐름 따라 몸을 움직여야 하는 고도의 기술.
3개월은 지나야 물질의 기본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해산물 채취 방법을 익히고 있습니다.
힘들어도 제가 일단 바다가 들어가면은 마음이 너무 편해져요. 뭔가 좀 마음이 좀 고요해진다고 해야 되나?
쫓기듯이 살 땐 몰랐는데 욕심을 내려놓으니 더 넓은 바닷속 세상이 보였습니다. 바다가 좋아 무작정 내려왔지만 혼자 제주살이를 시작했다면 얼마 안 돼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 나비야.
먼저 제주에 정착해 버팀목이 돼준 언니를 만나러 왔습니다.
얘들은 누구예요?
언니가 키우는 개 들려. 빵!
3년 전 해녀가 되기 위해 제주로 내려온 대구 아가씨 박혜정 씨.
좀 있다.
개똥?
<laughs>
지금 3년 전에 제주도 와가지고 먼저 와서 저한테는 약간 좀 멘토 같은 느낌의 언니예요.
확실하나?
예.
정말이가.
예, 지금 언니 게스트하우스 좀 도와.
<laughs>
대구에서 스킨스쿠버 동호회를 통해 만난 두 사람. 고향도 같고 취미도 같으니 가까워지는 건 시간 문제였죠.
너 올라간 김에 저것 좀 걷어 올려보래.
뭐, 아.
고맙주거리.
일을 하게 되면은 언니가 좀 용돈도 좀 주고 <laughs> 많은 지식을 가르쳐줘요.
야, 인력이 좀 뭐하지 않나? 제주도가 좋아. 그냥 살래. 이러면 처음엔 괜찮은데 한 두서너 달 지나고 이제 모아놓은 돈이 조금씩 이제 깎아지는 걸 보면 그때부터는 좀 압박이 크게 오는데, 저 친구는 대구에서 하던 일도 있고 그리고 워낙 성격이 좀 둥실둥실해갖고 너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도 잘하고 이래서 괜찮게 잘 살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제주에서 이방인이 현지인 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냈는데 안 오더라. <laughs> 보내고 안 오더라.
맞지?
그걸 먼저 느꼈던 언니는 동생이 적응하는 데 필요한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제주도 여기 와갖고 이제 처음엔 저도 적응을 잘 못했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흐르고 저도 이제 한 3년쯤 되니까 이제 제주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귀농 교육이 일환이긴 한데요. 그 농가주택, 게스트하우스 이런 부분도 교육 중에 있거든요. 수업 중에. 이제 제주도 정착하려면 어떤 식으로 정착을 한다. 귀농을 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한다. 하나, 둘, 하나.
현지 씨는 지금 제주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니 좋은 건 앞마당이 푸른 바다라는 거죠. 산책 나온 두 사람을 위해 바다가 잔잔하게 출렁입니다.
들어가려고?
어.
진짜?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역시 물은 맛있다. 위에서 봐도. 아, 시원해. 오겐키 데스까!
야, 물에만 들어오면 기분이 이래 좋노.
언제 봐도 기분 좋아지는 바닷빛깔.
야, 물 밑에 다 보인다.
오늘은 스노클이 필요 없다, 언니야. 스노클 필요 없다. 다 보인다, 다 보여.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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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확실하나?
문어, 문어.
문어. 보자.
볼 줄 아는 사람만 보여. 저 이제 보여요, 문어가.
저쪽으로 받으면 되잖아.
문어가 어디 있어요?
여기 보면은 문어 구멍이 있거든요. 안 보이시죠?
예.
물이 들었다 나갈 때 바위 틈에 걸려든 문어. 예비 해녀 현지 씨의 눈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파이팅! 잡잖아. 어찌 그래? 야, 크다.
해녀학교에서 잡은 거보다 훨 크다.
야!
해녀학교에서 요만했거든.
어.
그 놔줬어.
어.
얘는 크네. 오늘 이거 밥거리 하자.
야,
눈먼 문해. 눈먼 문어.
인정하나.
눈먼 문어.
인정하나.
못 잡아요, 못 잡아요.
<laughs> 이 친구도 지금
오늘 진짜 운이 좋았는 거예요.
오늘도 바다에서 쉼 보았습니다. 오늘 점심은 문어를 잡은 현지 씨가 직접 준비합니다. 문어라면.
파송송 문어탕.
문어가 메인이라.
뽀글뽀글뽀글뽀글 맛좋은 라면.
갓 잡은 문어로 끓인 라면. 신선한 해산물과 얼큰한 맛이 만났습니다.
천천히 먹어라. 안 빼뜨려 먹을게. 천천히 먹어라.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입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귀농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요즘은 지자체에서 귀농 지원금도 나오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만든답니다.
갖고 싶어요.
쓴 게 보여.
이런 데 살고 싶어요. 저 푸른 초원이.
그림 같은 집.
농사짓는 부모님에게 밭일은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던 혜정 씨. 제주에 와서 귀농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답니다.
해녀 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전에 뭐라도 이제 돈을 좀 벌어야 되니까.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그치.
일배우로 가요, 일배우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년 전 교직 생활을 정리하고 제주도로 온 장현호 강명실 씨 부부.
아, 우리는 약을 안 치니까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다 풀을 뽑아요. 아로니아 지금 따고 나무에 있는 거 따고 있는데 어제만 저희 나무에 꽉 차 있었는데 새들이 다 먹어버렸어.
요쪽은 새들이 다 먹었고 지금 <laughs> 여기는 그래도 좀 달리는데 지금.
네.
이거 망을 지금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망을 뚫고 들어와요, 제가.
확실히 수업하는 거랑 밖에 나온 거랑 다르다.
그지?
확실히 달라.
물속 중에 새 얘기는 없었는데, 그치?
새 얘기는 없었는데. <laughs> 많은 정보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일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해야 될 일이 그러면은 이거
따는 거?
따는 거
따는 거예요?
아로니아는 영하 40도의 추위를 견딜 만큼 거친 환경에서도 잘 자라지만 수확 시기만큼은 놓쳐서는 안 된답니다.
뭐 봐도 돼요, 지금?
먹어봐도 돼. 근데 맛이 없을걸. <laughs> 떨죠.
떠요?
떨떠름하죠. 그래서 얘는 이제 꿀이라든가 우유 같은 거 넣어서 갈아 먹어야 되는 거.
뭐 봐라, 언니야?
떨던데.
먹고.
<laughs>
언니야, 내보다 2살 많으니까 한 개 더 먹고.
내일부터 훨
떨다. <laughs>
귤가 잘 나와요.
이게 많이 익으면은 지우가 떨어지는가?
저 혼자 떨어져요. 얘네들은 성질이 급해서 귤은 내가 좀 바쁘면 너 나무에 있어라. 그럼 나무에서 나를 좀 기다려줘요. 그런데 얘는 안 그래요. 지가 익어버리면 그대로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얘는 수확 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주살이 후배들을 위해 세세한 정보도 아끼지 않고 전해줍니다. 제주에 오니 자연도 스치는 인연도 모두 좋은 스승입니다.
이것도 와서 경험해보고 느껴봐야 아, 이게 조금 더 이렇게 할만하다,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좀 더 생기는 거죠. 플랜도 생기고 구체적으로.
쉽게 얻어지는 게 어디 있을까요? 퇴직 후 처음 농사를 짓는 장현호 씨 부부는 제주에 내려와 지금까지도 잠 못 자고 일할 만큼 농장일에 열심입니다.
힘든 일을 위로해주는 건 블루베리 한 잔. 고단함을 달래주기에 충분한 맛입니다.
보여지는 것만 다는 아니거든. 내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 춘천 공지천 있잖아요. 거기 오리배 타는 거 있잖아. 그 오리배 타면은 밖에서 막 고요하잖아. 근데 그 밑에서는 있죠, 알죠?
그죠, 그죠, 그죠. 발 잡는 거.
예.
예.
이 잔디를 아까도 봤지만 이거 예초해야지, 잡아내야지. 힘들기도 하지만 어쨌든 간에 스트레스 안 받고 자연에서 얼마나 좋아요. 하늘도 맑고. 그 제주도의 매력은 이러고 있다가 아, 우리 바다 가자 그러면 그냥 가면 바다잖아.
젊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와서 이제 막 활동하고 한다는 게 기특하기도 하고, 우리는 좀 늦었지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잠깐 나와주면은 좋고 고마운 거죠.
두 사람은 오늘 제주살이를 알려줄 좋은 선배를 만났습니다. 열심히 일했으니 제대로 놀아보려고 또 바다로 나왔습니다.
서핑하러 왔어요. 라랄라랄라랄라. 라랄라라.
서핑을 한다고요?
네, 서핑 배우러 왔어요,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 안녕하세요, 하면 이제 hi. 뭐라고?
해녀 수업에서도 물속을 헤엄치긴 하지만 물 위에서도 놀고 싶어 간간히 서핑도 배우고 있답니다.
앉아서
손을 너무 허우적거리지 말고 그렇게. 자, 해봐요. 천천히. 아, 킥 치지 말고 원을 그리지 말고 당기고 수면 위로 살짝 돌려. 그렇지.
아직은 초보지만 물에서 보내는 시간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기초 배우러 왔어요. 어렵네요.
그래서 좀 저 친구 덕분에 새로운 걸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33 현지 씨는 제주 바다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휘청거리다 넘어질 수도 있겠지만요.
바다를 얼마나 더 즐겨야 끝이 날 거예요?
에휴, 끝이 어딨어요. 저는 바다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끝낼 거예요. <laughs> 네, 아직 많이 남았어요, 할 게.
아직 다 못 잡았어요?
그녀의 제주살이는 이제 시작입니다. 언젠가 제주 앞바다에서 물질하는 그녀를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